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 박태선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제21조부터 제23조까지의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제21조에서는 통로의 조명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통로에 75럭스 이상의 채광 또는 조명시설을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갱도 또는 상시 통행을 하지 아니하는 지하실 등을 통행하는 근로자에게 휴대용 조명기구를 사용하도록 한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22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2조에서는 통로의 설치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작업장으로 통하는 장소 또는 작업장 내에 근로자가 사용할 안전한 통로를 설치하고 항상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유지하여야 하며 다음과 같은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첫째, 통로의 주요 부분에는 통로 표시를 하고 근로자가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하며, 둘째로는 통로면으로부터 높이 2m 이내에는 장애물이 없도록 하여야 합니다. 제23조에서는 가설 통로의 구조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업주는 가설 통로를 설치하려는 경우 다음과 같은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첫째로는 견고한 구조로 하여야 합니다. 둘째로 경사는 30도 이하로 하여야 합니다. 다만 계단을 설치하거나 높이 2m 미만의 가설 통로로서 튼튼한 손잡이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로는 경사가 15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 구조로 하여야 합니다. 넷째로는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다만 작업상 부득이한 경우에는 필요한 부분에만 임시로 해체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는 수직갱에 설치된 가설 통로에는 길이가 15m 이상인 경우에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이상인 비계 사다리에는 7m마다 계단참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제조업 또는 건설 현장에서 통로가 확보되지 않아 통행 중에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거나 예리한 부분에 충돌하여 아주 위험한 사고가 날 수 있으며, 이러한 조그만 사고가 누적되다 보면 나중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그만 사고로부터 미연에 방지하는 습관을 들여서 중대재해로 이어지는 것을 막아 우리의 귀중한 생명을 보호하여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